스위프트는 퍼펙트 게임의 오명만을 어떻게든 벗어내야 되는데 헬렌 선수의 주행도 만만치가 않거든요.
네.
어려운 구간들을 그대로 통과합니다. 그 역사의 페이지가 다가올 것 같은데요.
자, 정건 선수 진짜 지금 주행, 어!
아,
어! 어! 저것도 떨어졌어! 저것도 떨어졌어요!
아, 이거 뭔가 역사의 페이지에 남고 싶었던 건지.
아하! 그냥 승리가 아니라 완벽한 승리가 눈앞인데요.
제임스 종 동희 헬렌 퍼펙트를 만들어냅니다.
아, 엔티씨 강합니다. 굉장히 강하네요.
연패 중에 두 팀이거든요.
리밋은 진짜 전사네요. 전사예요.
자, 한 차례 긁었습니다, 강민.
자, 요것도 속도 조절 살짝 해주면서 상대방 먼저 보내놓고 다시 다시 싸움 걸 겁니다.
드랩? 드랩!
리밋이 일부러 보내줬다고 보는 게 맞아요, 지금은.
이거는 강민 선수도 반대로 드랩 타이밍 잘 잡아내주면서 역전 라인 잘 잡아냈는데 여기서 감속 관리되면서 타이밍 리밋 선수가 밀죠.
오! 자, 안쪽 안쪽!
과감해요. 과감합니다.
또 들어올 겁니다. 또 들어올
그대로
자, 여기서
거예요.
아, 리미!
밀어버렸죠. 아, 이러면 많이 멀어집니다. 역시 리밋이네요.
완전히 밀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야, 이거 밀리면서 강민 선수 라인이 너무 꼬이고,
아하.
아하.
상대방 아이템을 이제 뺏어주면서 플레이를 해야겠죠.
네, 록시 선수가 계속 복제 미사일로 어, 공략을 해주니까 천사를 뺐거든요.
아,
음.
네, 이런 교환 괜찮죠.
동물을, 네, 동물 두 번이 다 천사에 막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어려운 거!
오, 여긴 안 돼요.
오!
이거는 아컨 실수가!
아!
아, 두 번은 처음이거든요.
자, 네.
이 대마왕 하나로 지금!
아, 밑에서 어떤 사람이 어서와 하고 있거든요.
아, 근데 아쉬웠었던 것 같아요. 이거 한 번 빠진 거 좀 아쉬워서.
네.
근데 이거 이렇게 되면 성적이 아쉬워지죠.
리밋 올라옵니다. 리밋, 리밋. 하지만 뒤쪽으로 쳐졌고요. 여전히 동희, 헬렌 쪽 세 명의 선수 잘 못 들고 있어요.
드래프트 반대 타이밍에 이번에는 쪽 선수가 좀 붙어서 공격을 해줬어야 되는데 리밋이 잘 버텨냈습니다.
자, 드랩 타이밍에 그래도 한 번 순간적으로 붙기 때문에 과연 앞쪽에서 이 두 명의 원투가 얼마나 유지할 수 있을지. 이거 깨고 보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오.
아직 가능성 있습니다. 디씨팀도.
저 허망하게 위쪽으로 어, 일 위를 한번 내줬다가 다시 한번 일 위를 얻어내고 있습니다. 헬렌.
이거 일 등 역전하면 이길 가능성 생기거든요.
안쪽을 막아줘야죠.
자, 과연 리밋!
자, 드래프트가 터졌을 때 블로킹하면서 신동의 블로킹, 신동의 블로킹.
자, 동이 끝까지 라인 블로킹! 신동의 라인 블로킹!
안 될 때 그대로
드랩, 드랩! 드랩, 리밋!
오, 일사오네요.
일, 사, 오!
일사 오네요.
오! 따라붙으려고 하다가는 갑자기 힘 빠집니다. 그래서 아예 뒤쪽으로 잡아주면서 미드를 확보하겠다는 런민기 선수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 정도 거리 차이라면 언제 아이템 하나로 바뀌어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댐 구간까지 일단은 집중해서 아이템 모아줘야죠.
네, 이거 록시 선수의 바리케이드도 있기 때문에 이거 앞쪽에서 제로 선수가 이거 반응 못하면 안 되거든요.
일단 제로 건드린다.
걸렸어요, 걸렸어요.
어, 근데 앱솔 파이어!
오, 그렇죠. 이 바리케이드가, 자, 이렇게 되면 조금 잡히게 됐어요. 부스터도 있고요, 런민기.
러빙 그대
아!
아!
붙었어요.
떴습니다.
위클의 복제 미사일.
자, 램공, 램공 거리 재고
아,
내 지존들이 밀렸어요.
있는데, 거리 재고 있는데, 아,
어,
와, 죽었어.
걸리고,
죽었어요. 죽어 있어요.
뒤에서 뒤에서.
야, 지존!
야!
아까 누가 떨어지면서 던졌죠?
댐 구간에서 떨어지면서 램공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 램공 선수의 물폭탄이 정확하게 꽂혔어요.
어.